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9장입니다. 찬송가 449장입니다. 예수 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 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지금 이 최후의 만찬하던 그 날에 하신 말씀과 하신 기도, 이런 얘기들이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굉장히 제자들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건이 제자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고 자기네들의 어떤 지지하는 바와 목표가 다 사라지는 그런 충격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미리 다양하게 말씀하심으로써 흔들리지 말고 또 다시 일어설 힘을 얻으라고, 그 무덤에 계신 3일 동안에 정말 너무나도 큰 변화와 많은 일들이 있을 것인데 그 3일 동안에 흔들리지 않도록 지금 많은 사랑을 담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마음이 흔들리지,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자, 이게 출교, 유대인에 있어서 출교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사회 시스템에서 완전히 배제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참 선교가 어려운 지역이 이제 요즘 무슬림들입니다. 왜냐하면 무슬림들은 사회 시스템 자체가 무슬림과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롭게 다니고 물건도 사고 또 어디에 가입도 하고 학교도 다니고 이런 일들이 뭐 대한민국에서는 자유롭지만 이 무슬림 사회에서는 그 신분증 밑에도 무슬림 표시가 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부모가 무슬림이면 거기에 무슬림으로 적히는 거죠. 우리로 치면 이제 주민등록증에 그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 표시 하나 때문에 만약에 그게 없다면 못 들어가고 못 먹고 못 사고 가입도 안 되고 정상적으로 서비스 받을 것도 못 받는 일들도 생깁니다. 그리고 선교사의 이야기에 따르면 무슬림 사회에서 다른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꺼낸 것에 대해서 실제로 테러를 가합니다. 죽기도 합니다. 죽은 범인이 잡혔어요. 사람을 죽인 범인이 잡혔는데도 알라의 자비로 용서하노라 하고 풀려나 버립니다. 그 선교사가 그야말로 비명횡사하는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몇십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공산주의 사회도 그렇습니다. 베트남 주민등록증에 이 사람 교회 다닌다라고 찍혀버리면 공무원 못 됩니다. 이런 사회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사회 시스템에서 배제가 되는 겁니다. 쫓겨나는 겁니다. 유대인들도 그렇습니다. 유대인들도 지금도 율법을 지킵니다. 지금도 안식일을 지키느라 엘리베이터가 토요일이면 매 층마다 다 섭니다. 왜? 버튼 누르는 게 기계 조작이거든요. 기계를 조작하는 그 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 엘리베이터가 층마다 그냥 자동으로 다 섭니다. 버튼을 안 눌러도 되도록. 그런 동네에서 출교다. 심지어는 지금 현대에 많이 국제화가 되고 많은 자유로운 사상들이 들어와도 그런데 2000년 전의 사회 시스템에서 출교다 이러면 거의 굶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에 너희들을, 제자들을, 예수님 믿는 자들을 출교할 것이다. 심지어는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출교시키고 제자들에게 박해를 하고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더 그럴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회당에서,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쫓아내고 때리고 돌로 쳐 죽이기까지 하고, 그런 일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이다 이거죠. 아, 설마 그런 일이 벌어질까? 사도 바울이 그랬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스데반을 잡아다가 돌로 칠 때 그 사람들의 옷을 맡아갖고 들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그 사람들의 옷을 맡아 들고 있었다? 우리는 잠바 같은 거 걸쳤다가 그냥 누구한테 얹어놓고 하면 되겠지. 유대인들의 겉옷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몇 번 말씀드렸는데 유대인들의 겉옷이라 그러면은 겉에 이렇게 얹는 거죠. 숄 비슷하게 얹는데 좀 더 큽니다. 그 네 귀퉁이에는 술이 달려 있는데 그 술은 아버지로부터 만 13세 때 신앙을 물려받을 때, 자, 여기에 매듭을 하나 지어라. 이것은 하나님의 한 분이라는 뜻이다. 또 여기다 실을 10가닥 늘어뜨려라. 이것은 우리가 10가지 계명이 있다는 뜻이다. 그래서 매듭 몇 개, 늘어진 실 몇 개 이래가지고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을 상징하는 옷술이 달려 있습니다. 그게 이 네 귀퉁이에 달려 있고, 그래서 그 쇼를 걸치는 이게 겉옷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가서 정말 필요한 물건을 사야 되는데 내가 돈이 없다 그러면 이거를 맡기면은 물건을 내어줄 정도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신분증보다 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가서 맞아 죽고 싶으면 남의 옷을 주 뜯으면 됩니다. 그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걸 누구한테 맡겼느냐? 사도 바울한테 맡기고 지금 스데반을 돌로 칩니다. 그때는 사도가 아니었죠, 바울이. 근데 이 사도 바울이 회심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게 될 때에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그것을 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 믿는다는 사람들을 많이 잡아 죽이고 잡아 가두고 다른 지역까지 가서도 거기서도 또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달려가는 것, 그게 자기는 하나님을 잘 믿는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확고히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길이 곧 예수님 믿는 자를 잡아 죽이는 일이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했을 때 많은 유대인들이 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데 저 이상한 바울이라는 놈이 와가지고 이상한 독소 같은 그런 가르침을 펼친다 해가지고 이 도시에서 가르치다가 떠나면 또 쫓아가가지고 도시 도시를 쫓아다녀가면서까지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방해하려고 하고 잡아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심지어는 사도 바울을 도망가게 하기 위해서 제자들이 그 바구니에 달아갖고 성 밖으로 내기도 하고, 실제로 사도 바울이 잡혀가지고 성 밖에서 돌로 쳐가지고 쓰러졌다가 이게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어쨌든 나중에 툴툴 털고 일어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엄청나게 겪었습니다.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게 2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아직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제 곧 일어날 것이다. 미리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미리 말씀을 하신 것은 4절에 보니까 그때를 당하면 이것을 생각나게 하려 함이요. 자, 3절에 보면 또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하나님을 잘 믿는다는 사람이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알거나 믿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냥 자기네들의 만족을 위해서 율법을 따라 흉내낼 뿐이고, 아버지를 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것이고, 진짜 아버지를 섬기면서 율법을 지켰더라면 그 율법의 완성이 예수 그리스도신 줄을 알게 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졌다고는 하지만 그러지 않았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 예수님 믿는 자들을 오히려 박해했다. 그건 아버지조차 알지 못하는 일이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되기 전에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러 막 달려갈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라고 자기 소개를 하셨습니다. 너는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예수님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야. 네가 지금 쫓아가고 방해하고 괴롭히고 있는 그 괴롭히는 대상자가 바로 나야 라고 그렇게 자기 소개를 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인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럴 수 있습니다. 교회 열심히 나오고 봉사 열심히 하고 하는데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믿음이 빠져 있다면 오히려 예수님을 알기 전의 사도 바울처럼 이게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은데 오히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미리 왜 안 했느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다니던 3년 동안은 굳이 이 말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중에도 예수님도 고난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고향에서 사람들이 절벽에서 밀쳐 떨어뜨리려고도 했고, 또 쫓겨나기도 했고, 또 예루살렘 성전에서도 사람들이 돌로 치려고 해가지고 도망쳐 빠져나온 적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모양새 빠지지요. 사람들 모였을 때 쫙 하나님 나라는 이런 것이다 라고 얘기하다가 갑자기 막 무서워하는 그런 자세로 고개 숙이고 사람들 눈을 피해서 그렇게 빠른 걸음으로 도망쳐 나가는 게 참 모양새 빠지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런 일을 겪으셨다는 것이죠. 왜? 아버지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사람들이 오히려 괴롭힘의 그런 주체가 된 것입니다. 그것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떨어졌을 때, 예수님이 안 계실 때에 제자들도 똑같은 일을 겪고 잡아 죽이려고 그렇게 할 때에 제자들이 잘못해서가 아니고, 아니면 하나님 앞에 무슨 죄가 되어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는 고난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는 고난 이 때문에 이들의 상급이 나중에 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담을 쌓을 수도 있습니다. 어디에 갔더니 거기에서 같이 이렇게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같이 술자리에 가고 같이 비리를 저지르지 않으면 그 자기네들의 가진 정보를 공유하지 않고 같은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끼워주지 않습니다. 아예 그냥 겉돌게 만드는 거죠. 왜? 자기네들과 함께 비리를 저지르지 않았다고. 자기네들의 술자리에서 그걸 같이 공유하지 않았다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술자리에 맨날 쫓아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부정직한 비리를 저지르는데 참여할 수도 없고, 그런데 그대로 다니자니 계속 직장 내에서는 불이익을 주고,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라면 가야죠. 예수님 믿기 때문에 바른 길을 가는 것이 고난의 길이라면 그 고난을 가야 되는 겁니다. 말로 하기는 쉬운데 실제로 이런 삶을 사는 것 매일매일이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미리 하셨고 그 길이 바른 길이라면 우리는 그렇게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의 열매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열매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저희들에게 괴롭힘을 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믿음에 흔들리지 말고 저희들의 갈 길을 꿋꿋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